네, 안녕하십니까. 황태순 티비의 황태순.
김연광입니다.
네, 오늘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이일 목요일 저녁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음. 조금 전 여섯 시 한 삼십 분 전이죠. 여섯 시 이십 분에 김유근 청와대 안보실 제일 차장이 음. 지소미아를 갖다가 종료하기로, 즉 지소미아 한일 군사정보협정을 갖다가 종료하기로 결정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이제 복잡한 이야기 하기 전에 이, 이게 왜 이런 저 터무니없는 국가 안보상의 자해행위를 했는지 한번 뭐 좀 삼십 초 안에 좀 정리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삼 초 간단합니다. 웩더독입니다.
음,
즉 꼬리가 몸통을 흔든, 흔드는 겁니다. 국내 정치가 지금 보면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는 지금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 문제로 자칫 잘못하면 정권이 넘어가게 생겼습니다.
음, 음,
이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합니다.
음.
이런 상태에서 가장 좋은 것은 외부에 더 큰 어떤 분란을 일으키면서, 일으킴으로써 국민들의 눈을 글로 돌리고 어떤 위기 조성을 통해서 자, 우리가 결국 일본과 앞으로 장기전 큰 싸움을 벌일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그러니까
친일 토착 왜구를 처벌하기 위해서는 항일 독립운동 세력인 우리가 결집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하는 그런 이른바 항일 대 친일의 구도를 만들므로써 내년 총선까지 질질 끌고 가겠다는 겁니다.
야, 정말 징글징글해. 정말 그런 겁니까?
당연하죠. 자, 보세요.
음.
지소미아가 사실 이천십육 년에 예, 이천십육 년에 체결돼서 삼 년 만에 이제, 이제 드디어 이제 종언을 고하게 생겼는데, 그러면 이천십육 년 지소미아가 있기 전에 대한민국 안보가 흔들렸습니까?
어, 십일월 이십삼일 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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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야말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까지는 대한민국이 정보가 없어서 쩔쩔맸습니까?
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소미아가 중요하긴 하지만은 음. 지소미아가 없다고 정권이 흔들리진 않습니다.
음,
그런데 조국 법무장관 후보자 이 문제를 어떻게 다루냐에 따라서 정권이 넘어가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문재인과 그들이 보았을 때는 지소미아 문제가 우리 국민 전체, 국가 전체로 봐서 큰 것 같지만은 자기들 정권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지소미아 문제가 백이라면은 조국 문제를 어떻게 처리하느냐는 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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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게 지금 지소미아라는 게 이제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일 박근혜 정부 때 체결이 됐고 일 년 단위로 이제 재연장을 하는데 구십 일 전에 뭐 어느 국가든지 해지를 통보하면 되니까 팔월 이십사일이 시한이었고 오늘 이제, 어, 저 중단하기로 결정하고 내일 일본 정부에 통보하면 이제 끝난 해소가 되는 건데 사실 미국은 여기에 대해서, 어, 강력하게 야, 꼬마들끼리 동북아시아에서 싸우는 거 괜찮지 뭐 경제전쟁 하는 건 난 I don't care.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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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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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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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지만은 안 된다. 지소미아 건드리지 마라 임마. 이게 한미, 한미 군사동맹, 일미 군사동맹을 이, 연결하는 지소미아가 삼각 안보 협력의 상징인데 이걸 이 자식들은 막 꼬마들이 이제 형님이 진짜 틀을 만들어 놓은 건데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어, 팔월 구일 날 방, 방한한 에스퍼 국방장관이 이거 건드리지 말라고 오자마자 그 얘기부터 했고, 더군다나 오늘 스티브 비건 저 대북 문제, 국무부 대북 문제 특사가 오늘 오전에 김현종 안보실 차장을 만나서 이걸 다시 한번 다짐을 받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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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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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의, 우리의 유일한 군사동맹 아닙니까? 군사동맹 미국이 안보적 이해 때문에 하지 말라고 그러고 했고, 일본에서는 관방장관, 국방장관이 오늘까지도 우리가 뭐 갈등 요소는 있지만 이건 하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우리 정부가 이걸 암, 한미일 삼각 안보협력의 상징인 지소미아를 걷어차버린 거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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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 대목에서 문재인 정부는 어떻게 보면 이 하-, 이른바 지소미아 문제 본질, 허약점을 꿰뚫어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지소미아가 없다고 그렇다고 미국이 손 놓고 있겠습니까?
음.
주한미군이 손 놓고 있어야 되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미, 미군이 있으니까 사실 한반도의 평화와 전쟁은 한미 연합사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예, 네, 네, 하는 거예요.
그 미국이 뭐 우리, 뭐 우리의 갖고 있는 정보 자산인 게 뭐 있어 맨날 휴민트 그러는데, 아, 북한에 무슨 우리가 아 지금 뭐, 뭐 빨대가 있습니까?
네, 네,
무슨 뭐 또 감청 통, 감청 도청이 됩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미군이 있으면 미국이 또 일본이 정보 받고 동맹이 한국 정보 받고 해서 하면 아무 일 없는 거예요.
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일이라는 게 박근혜 정부 끝나가는 시점 아니에요. 그죠?
네,
미국은 이제 동북아시아에서의 안보나 대중 이 전선을 만들어 있는데 일본을 주축으로 해서 한국이 좀 협력해가지고 둘이 좀 하고 나는 좀 손 좀 뺄라 그래요.
음, 음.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압박해가지고 야, 그, 저, 저 위안부 가지고 막 대충 싸워 자식들아.
아, 이게, 이게 쑤-, 쑤시겠다.
그, 그 미국 조그만 꼬마들이 말이야 동북아시아에서 형님 시키는 사람 이래가지고 위안부 문제도 봉, 뭐 봉합하고 저 지소미아도 하고 이렇게 해놓는 건데 지금 미국에 대해서 지금 정식 반기를 든 겁니다.
음, 네, 네. 그게 그 아니죠. 그건 아닙니다.
아닌가요? 아, 아.
그, 그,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예요. 자, 큰 형님 아버지가 있어요.
네.
집안 아버지. 뭐 비유가 뭐 적절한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큰 형님 아버지가 있는데 그 미국이에요.
음, 음, 음,
보면 이제 이게 보면 서로 이제 형제간에 이제 이복 형제 비슷한 거 안에 막 싸우는 거야.
음, 음.
그때 미국 입장에서는 야, 형제들끼리 좀 좋게 지내 임마.
왜 좋게 지내라, 임마.
좋게 지내.
어.
야, 이 아버지도 늙고 힘들어서 이제 좀 벅차니까 너희들이 좀 좋게 지내 임마.
음.
라고 하는데 우리 입장이 이런 거예요. 줘봐. 내 말 안 들으면 나 죽을겨. 내 말 안 들으면 나 죽을겨.
어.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를 달래야 돼요.
어.
그리고 앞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지금 하, 미국 입장에서는 한미일, 미국 중심으로 한미일 삼각 안보 체제를 갖다 구축하는 게 꿈입니다.
음. 음.
가능하다면 군사 동맹까지 가면 더욱 좋겠죠. 그러나 우리는 한일 간에 그건 안 돼요.
그렇죠. 음.
그러나 잘 생각해 보세요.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 출범하자마자 강경화 외교부 장관이 중국 가서 뭘 약속했습니까?
사드, 삼불 약속이, 삼불 약속이었죠.
세 가지 약속했어요. 삼불 약속입니다. 첫 번째 뭐는 기억나세요?
어.
사드 배치 안 하겠다.
그렇지.
두 번째 엠디, 엠디 체제 안 들어가겠다.
엠디, 엠디 안 들어간다.
세 번째 뭐예요? 기억나세요? 한미일 군사동맹 안 하겠다는 거예요.
아, 군사동맹 안 한다. 그 왜 그런 쓸데없는 주권에 관한 약속을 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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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희- 희한한 여자네, 그거.
그거 다 했잖아요, 지금 강경화가. 근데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보면 우리는 일종의 자해공갈입니다.
어. 음, 음.
우리가 이런 식으로 흔한 얘기로 이, 이 판을 갖다 깰 거야 라고 함으로써 미국이 좀 달래고 미국, 일본 달래고.
어.
근데 문재인과 이들은 약은 거야. 안 거야. 왜?
음.
그러니까 지소미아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삼일 체결됐는데 그 이전이라고 지소미아 없어도 그래도 우리가 웬만하면 다 했거든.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것을 갖다가 깨물어서 국민들의 관심을 일로 확 몰아버리면서 드디어는 잘 생각해 보세요.
음. 음.
우리가 지금 지난 칠월 달에 문재인 정부의 대일 강경 기조를 갖다 제일 먼저 주도한 사람 누굽니까?
음. 누굽니까? 조국, 조국이죠. 예, 조국.
조국이잖아요.
어.
아, 조국이잖아요.
죽창, 죽창.
죽창가 들고 그다음에 이적과 애국과 이적을 나누고 친일파 어쩌고 저쩌고 그 칠월 초부터 청와대에서 대일 강경 기조를 주도했던 것은 바로 조국입니다.
음. 음. 아, 참, 그, 그, 그런 시원한 해설을 들으니까 제가 마음이 그냥 먹먹해지네요. 사실, 한미일 삼국 간에는 한미일 정보 공유 협정이 또 별도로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뭔가, 하는데 제일 이제 저는 걱정이 되는 건 사실 경제 문제예요.
네네. 네. 네네.
이게 이제 발단이 된 게 작년 이천십팔 년 시월 대법원 판결, 뭐, 개인 뭐 청구권 살아있다, 뭐, 뭐 또 일본의 뭐 불법 지배, 어, 불법 지배에 대한 뭐 개인의 뭐 이런 또 뭐 하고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우리 대법원이 판결하라.
네. 네네. 네네. 강제징용. 음, 네. 네네. 네.
그리고 압류도 하고 뭐 현금화는 안 했지만 하니까 일본이 에, 그것 때문이라고 뭐 직접 얘기는 안 하고 팔월 이일 날 화이트리스트에 배제하면서 전략 물질이 어디 물자가 불화수소가 뭐 어디 북한으로 갔는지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한 나라하고 이런 뭐 물자들을 공유할 수 없다 그러면서 이제 구실을 붙여가지고 한 거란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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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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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어제 저 베이징에서 만난 그 고노하고 저 우리 저 강경화가 만났는데 일본이 의외로 이 문제에 대해서 타협할 뜻을 보이질 않은 거예요.
네. 권호하고 강경화. 네. 네. 예.
야, 이거 니들이 버려놓은 징용 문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향적인 확정된 답을 가지고 우리한테는 오면 회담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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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뭐 우리가 뭐 니들 우리 뭐 니들이 역으로 또 한, 일본 화이트리스트 제외하고 뭐 하고 한다고 해서 못 한다라고 통보를 하니까 이제 지소미아라는 카드를 써서 이제 악화 이 경제 문제에다가 징용 문제가 경제 문제가 되고 경제 문제가 다시 외교 안보 문제로 뒤죽박죽이 되니까 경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길은 점점 더 멀어지는 거예요.
네. 네. 뭐 멀어집니다. 그 오히려 보면 이 정부에서는 그걸 바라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음, 경제, 경제가 어려워져도, 어,
아니, 아니, 경제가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뭐 지소미아 문제가 뭐 어떻게 다 풀려고 금방 해서 저 일본이 화이트리스트 배제한다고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가 좀 주도하고 있는 오십이 시간 최저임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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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됩니까? 오히려 내년 총선까지 일본의 경제 보복 때문에 경제가 안 된다고 핑계댈 거리가 필요한 겁니다.
음, 음,
그리고 그런 상태에서 혹여라도 문제 삼는 놈들이 있으면 그 놈들은 다 토착 왜구고 친일파인 거예요.
음,
자, 아까도 저 경제 문제 말씀하셨고 아까 강제징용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대법원.
음,
그 대법원 판결에서 청와대 법률 고문이었고 민정수석이었던 조국 씨.
음.
그 있을 때도 그렇고
대법원 판례 인정 안 하면 저, 저 왜구라, 토착 왜구라는 거 아니에요?
나와서도 민정수석 그만두고도 계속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그와 같은 대, 대일 강경 기조를 갖다가 계속 얘기했던 사람이 조국입니다.
음.
이거, 이건 뭡니까?
정말 조국과 저 문재인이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전임 미답의 길로 나라를 위태로움으로 지금 끌고 가고 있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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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저, 이런 걸 나라를 저, 이거 위태로운 길로 끌고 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친일파적 생각이고 <laughs> 토착 왜구적 생각입니다. 자, 문재인이 얘기했잖아요.
야, 음, 음,
민족 정기를 얘기했습니다. 민족 정기를 세우는 게 중요합니까? 이 사람아.
음.
그깟 저 보면 지소미아, 또 뭐 그깟 그 돈 몇 푼이 중요하나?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북한하고 똑같네. 그죠? 뭐 경제 망가지고 저 뭐 저 북한식으로 살면 되겠네. 뭐 저, 오로지 제국주의 일본을 타도하고 미, 미 제국주의도 타도해야지 뭐.
아니요, 미국은 안 된다니까.
미국은 왜 안 돼?
아, 또 미국은 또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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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여보세요.
아, 민족정기 살려야지. 그 치사하게 그래. 미 제국주의자들 업혀가지고서 안보를 해결하고. 네.
토착왜구님. 미국이 우리를 갖다가 천구백십 년에 강제 합방했습니까?
음.
병합했습니까?
하여튼 뭐 그건 그건 뭐 다른 얘기인 것 같고 참 참 경제적인 그 문제 해결은 뭐 그냥 발길로 걷어차버리고 점점 더 미궁으로 이제 가는 거예요.
네.
이제는 뭐 뭐 저 저 뭐 불화수소니 뭐니 저 저 뭐 반도체 제조 물질에 대해서 일본하고 협의하자 이런 얘기도 이제 어, 토착 외국고 일본도 이제 응하지도 않을 거고 뭐 저, 고- 저 중요한 정보도 공유할 수 없다고 우리가 걷어차버렸는데 일본이 거기다 대고서 무슨 경제 무슨 뭐 뭐 무슨 무슨 물질들 전략 물자 가지고서 뭐 치사하게 뭐 논의하자고 할 리도 없는 거고.
토착왜구요. 음. 예. 네. 자, 오늘 대한민국 문재인 정권, 문재인 정부는 한일 군사, 뭐 무슨 협정이야?
협정.
한일 군사 정보 보호 협정 지소미아를 갖다가 파기했습니다.
음. 조국의 구상대로 조국을 구출하기 위해.
조국의 구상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조국을 구출하기 위해서 지소미아를 갖다 파기한 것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문재인 정권 그야말로 기승전 조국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국가가 자해공갈을 하면 그 피해는 국민들한테 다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잠시 국민들은, 국민들은 그야말로 민족 정기를 세우기 위해서 잠깐의 <laughs> 고통을 감수해야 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문재인 정부는 결국 기승전 조국이었던 겁니다.